상반기 때는 너무 안 좋았어요, 솔직히.
네.
근데 하반기로 오면서 조금은 더 풀린다.
음, 네.
근데 아직까지도 인생이 정말, 아, 내 인생 왜 이렇게 파란만장해? 그런 사람도 많으실 거예요.
네.
그냥 원숭이띠 자체가 그런데 어떡해.
음, 아, 원숭이띠 자체가 인생이 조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익산금화당입니다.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원숭이띠 하반기 운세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원숭이띠. 이거는 나이별로 제가 하진 않았어요.
네.
왜냐면 뭐 그닥 이걸 뭐 좋다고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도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나아요.
아, 원숭이띠가요?
응. 네.
네.
이제 거기서 이제, 이제 초대박으로 제가 이제 했던 띠가 임신생 잔나비띠예요.
네.
어.
네.
서른 살 잔나비띠들은 어, 대박이에요.
음,
뭘 해도 대박이라고 그랬어.
음, 그럼 하반기에?
네.
네.
하반기고 올 한, 올 한 해 전체.
아, 네네.
예. 그래서 어, 원숭이띠들이 팔월 달쯤 되면 조금 괜찮아질 거예요.
네.
팔월에.
네네.
근데 지금은 일신이 고단하고
네.
바람 따라 강 따라 팔도 유랑을 해라. 그래요.
음,
여기저기 떠돌아다녀라.
네.
어, 그리고 인생의 고개상. 그리고 이제 지금 하반기 찍는 거잖아요.
네.
하반기에 복이 조금 들어와요.
음, 네네네.
원숭이띠들이. 그리고 금전의 횡재, 횡재수도 보이고요.
네.
인간에는 공망수가 있어요. 인간으로 봤을 때는.
음, 그러면 좀 뭐 외로운 그런,
음, 음, 음. 그런 것도 있고요. 또 금전을 누군가한테 부탁을 했을 때 그것도 가능하고요.
네. 음,
돌다리도 한 번씩 건너봐야 돼. 건너라고.
네네네.
만약에 누가 친구가 야 이거 해봐, 이거 잘 돼.
네. 음,
그때 혹 하지 말고 한 번 더 짚고 한 번 더 짚고 그리고 넘어가라는 거야.
네. <laughs> 음, 음.
그리고 인덕이 없어요.
네.
원수 잔나비띠들이.
어떻게?
그러니까 이 잔나비띠들은 원숭이잖아.
네.
항상 재주를 부려먹어야 바나나 하나라도 먹잖아.
음,
그래서 이제 원숭이띠가 어떻게 보면은 나는 닭띠도 참 불쌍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원숭이띠도 되게 불쌍한 것 같아.
네.
항상 재주를 부려야 먹을 거를 주지 가만히 있으면 안 주잖아.
네. 그죠.
근데 그나마 닭은 알아서 먹잖아. 먹고 밥 먹은 걸 잊어버려서 그렇지 먹긴 먹잖아.
네. 네네.
응. 그래서 원숭이띠가 저는 좀 더 불쌍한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제 고개가 필요하다.
음, 네네.
재주가 필요하다. 내 재주 수완이 없으면 뭘 못, 못한다.
음,
그러니까 말도 잘해야 돼.
음,
모두 잘해야 돼.
음.
다 잘해야 돼. 원숭이는. 예를 들어서 원숭이가 이렇게 이렇게 춤을 추면 바나나를 주고 뭐도 주고 다 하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원숭이가 가만히 있어. 아무것도 안 한단 말이에요.
그죠. 아프다고 생각하죠.
어, 아, 어, 야, 이 원숭이 아픈가 봐.
네.
그 먹고 주면 안 되나 봐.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은 동물원에 다 갇혀 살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갇혀있는 형국이죠.
음,
어. 근데 그 안에서도 전에도 나름대로 이제 그 서열도 있을 것이고, 전에도 나름대로 이제 많이 받아먹는 원숭이가 있을 만큼 것도 있을 거지만, 지금 원숭이띠 자체가 어, 상반기 때는 너무 안 좋았어요.
네. 네.
솔직히. 근데 하반기로 오면서 조금은 더 풀린다.
음, 네.
근데 아직까지도 인생이 정말, 아, 내 인생 왜 이렇게 파란만장해? 그런 사람도 많으실 거예요.
네.
그냥 원숭이띠 자체가 그런데 어떡해.
음, 아, 원숭이띠 자체가 인생이 조금 파란만장한 편이군요.
네. 네.
음,
고개를 부려서 먹어, 먹어 사, 살아, 먹고 살아야 되는 동물이기 때문에 내 인생이 곡예사처럼 파란만장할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곡예사들이 그 연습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잖아요.
네.
근데 그 뒤에는 그 엄청난 노력이 있는 반면에 딱 십 분 공연을 하기 위해서 몇 날 며칠을 연습하고 한 달, 두 달을 연습하고 곡예를 한 다음에 내려오잖아요.
음, 네.
그러면 박수 받고 끝이야.
음,
이
네.
돈은 어딨나?
그러니까요.
똑같은 거예요, 원숭이띠도. 음.
음,
그러니까 원숭이띠들 분들 이번 하반기는 어, 내년에는 또 이제 신자진이 이제 음, 삼재니까 어, 이번 어떻게 하반기에 좀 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삼재, 삼재인가요? 인가요? 내년을 미리 대비하는.
음, 그렇죠.
네, 네, 네.
내년에는 안 올 거 미리 생각해서 머리가 있으신 분들은 잘 하실 것이고, 내년에 삼재 들어가는 삼재니까 자, 이번 올해 남은, 남은 하반기에 어, 따지고 보면은 어, 유월달, 어, 십이월달까지 음, 조금 이제 괜찮, 순탄하다라고 얘기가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내년 삼재 대비해서 미리 빨리빨리 처리할 거 처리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